여러분, 우리가요, 사단에게 미혹되어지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어져요. 그래서 정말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만큼은 계속 들락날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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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계속 사단이가요, 들락날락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래서 두 말을 하는 거예요. 이제 두 말이 무슨 말인지 알려드릴게요. 은혜를 받고 나면은 아, 내가 정말 엄청난 짓을 했구나. 속을 때는요, 속을 때는 마음이 강팍해지고 완악해집니다. 그 막 화가 나는 거예요. 억울한 거예요. 막 분한 겁니다. 그것이 그럼 억울하고 분할 때는 어떻게 말이 나가겠죠? 그렇게 나가겠죠. 은혜 받을 때는 어떻게 나가겠죠? 은혜의 말이 나가겠죠. 그래서 두 말을 하는 거예요. 그게 양심 역사입니다. 그래서 삼자 되면 확인해보자 이런 말 없어야 되는 거예요. 이미 말이라는 것은 흘러간 거예요. 그때 어떤 배경에서 사단에게 속해서 한 말이었는지 본인도 기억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들, 이쪽에서 들은 말하고, 말하고 저쪽에서 하는 사람 말은 완전히 판이한 말이에요. 둘 중에 하나 누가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우리 인생들을 혼미합니다. 자기가 무슨 말을 했는지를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속이 지금 정리가 되어져야 돼요. 깨끗이 깨끗이 우리 속이 치유가 되어지지 않으면 내가 한 말을 기억을 못해요. 왜냐? 지금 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있거든요. 혼미 자체죠, 저희들이. 들어보면 말이 영 다릅니다. 동하고 서예요. 틀린 말들을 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순종의 행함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으로 믿지 못하는 만큼은 치룰 것 치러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확인되어지는 시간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먼저 확인되어진 권고를 무시하기에 모든 것들은 자신의 선택에서 오는 인생의 열매일 뿐입니다. 왜 그러죠?
우리들 속에 할례 받지 못하여서 사단에게, 그래서 제가 아까도 그 아이들 이렇게 안수할 때요, 눈, 귀, 그쵸? 이런 거에 다 귀신이 박혀 있어서 하나님 말씀 못 듣습니다. 귀가 막혀 있지 전부 다. 눈은 뭐죠? 사단이 보여주는 것만 보는 거예요. 눈과 귀가 할례를 받고 계속 죄 씻음을 받으면서 계속 회개해야 됩니다. 그렇게들 매주 하나님이 각자에게 하신 말씀들을 하나님으로 믿으며 두려워하기도 하고 조심스럽게 걷다가 자신들 앞에 나타난 환경, 자신들의 처지, 비교의식에 그만 넘어지게 된 것이 바로 자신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음성들을 빼앗겨서 그렇습니다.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각자에게 하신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간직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은혜의 깊은 강물 속에서, 은혜의 강물 속으로 계속 들어갈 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 여러분, 제가 아까도 권 목사님에게 카톡을 보냈지만 저는 딱 한 가지 하나님이 처음에 저에게 하셨던 말씀이 제 가슴에 지금 인으로 탁탁 쳐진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나 예수를 섬기듯이 권 목사를 예수님 나를 섬기듯이 섬겨라. 이 한마디가 제 인생을 그때부터 지금까지입니다. 살아있어야 될 이유, 목회를 해야 될 이유, 우리가 우리 남은 인생에 가야 될 목적, 목사님이 주의 일을 하던 안 하던 그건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제가 목사님과 아까 대화한 겁니다. 카톡으로. 하나님이 주신 기쁨의 영으로, 희망의, 소망의 영으로, 희락의 영으로 넘쳐져서 이것이 회복되어져서 증인의 삶으로 설 때 그것이 주의 일이지, 내 속은 지금 슬픔과 억울함과 분함과 스트레스가 가득한데 아무리 내가 주의 일을 하려고 빡빡거려도요, 여러분, 기름이 없는 차는 뻐그덕 뻐그덕 가다가 서게 돼 있습니다. 너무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동행하심이 기뻐서 이것이 그냥 되어져야 됩니다. 그것을 마치 협박하듯이 당신 주의 일 안 하면 당신과 나는 끝이야. 이거는 이거는 완전히 종교에, 이건 하나님 노릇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겁니다. 그분이 목회, 그분이 주의 일을 하던 안 하던 상관없어요. 제가 사실입니다. 그게. 그분이 주의 일을 하든 안 하던 저의 남은 인생은 그분을 잘 섬기고 그분의 후손들을 섬기고 가는 것이 제가 하나님 천국문 앞에 딱 섰을 때 하나님과의 저와의 결산은 그 문제예요, 지금.
그걸 보고 뭐라 하냐? 언약이라고 하는 겁니다. 권 목사님 한 분만 잘 섬기면 되는 거예요. 목사님이 제 등을 밟고 마음껏 그의 인생을 펼쳐가면 되는 겁니다. 사단이 공생애 기간 동안 사십 일 금식을 마친 예수님을 어떻게 미혹하고 유혹하는지를 자세히 봐야 됩니다. 사단의 공격은요, 일 번 육신의 문제, 먹는 문제를 가지고 덤빕니다. 환경을 통한 육신의 먹는 문제를 가지고 덤벼요. 사람들은 육신에 와닿는 먹는 문제 앞에 모두가 안 넘어지는 자 별로 없을 만큼, 그래서 자기의 육신의 그 먹는 피부에 와닿는 자기 육신에 사는 것을 공급해주고 딱 뒤에 힘으로 세워진 자를 어찌할 수 없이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아요. 그러니까 이중인격은 이런 거야. 아, 나는 자식 의지하지 않는다. 그 사람은 자식을 최고로 의지하고 사는 사람입니다, 지금. 그런 사람은 그렇게 말해요. 진짜 의지하지 않는 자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래도 그 자식이 저렇게 잘 커줬으니 얼마나 감사한지. 이게 이렇게 나오는데, 아, 나는 그 자식 의지하지 않지. 결벽증 같이 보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이중인격입니다. 그 안에서 막 싸우는 거예요, 본인이. 여러분, 사람들이요, 다 넘어지고 슬프다, 행복하다, 우위가 있다, 좋다, 나쁘다, 다 육신에 와 있는 그 먹는 문제입니다. 여기에 다 걸려들어요. 그게 보통 사람들은 이 단계까지는 별로 못 가요. 그건 소수가 가는 문제고 일 단계에서 다 넘어집니다. 전부 다. 다 넘어져요. 거기서. 먹는 문제에서. 살리는 것이 육신이 되어 살아온 만큼은 주님 아니면 사라질 수 없는 문제를 얼마든지 사라질 수 있다라고 말씀 놓치는 일에 대범해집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주님과 맞아지지 못한 만큼은 절대로 사라질 수 없습니다. 자, 이때는 절대라는 말 쓸 수 있어요. 주님과 맞지 않는 인생은 사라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만 사람은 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사람에게는 영혼이 있기 때문이에요. 영혼의 생명 들어가지 못한 인생 한참을 살았는데도 아무것도 되어지지 못한 제자리 걸음이에요.
말씀의 능력이 나타날 때 사람은 그 힘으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요, 말씀 놓쳐지면은요, 어떤 장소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바짝바짝 말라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가 몇 명이 안 앉아 있어도 교회를 들어오면 후끈후끈하고 교회에 어떠한 그 영적인 기운이 도는 거 왠지 아십니까? 이 교회에서 계속 새벽마다 기도하고 저녁에도 기도하고 기도의 불이 지금 이 안에 번져져 있기 때문에 성령이 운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업체에도 어떤 가게에도 기도가 많이 쌓여진 곳은 후끈후끈합니다. 어떤 개인을 바라볼 때도요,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고 젊어서가 아니고 사람이 바짝 말라 있어요. 육신으로 말라 있는 게 아니라 물기 하나도 없이 생명이 없이 그냥 바짝 말라 있어요. 영혼이 죽어 있는 상태입니다. 권 목사님이 많이 하시는 말, 주인이 그렇게 생겼는데 무슨 사람이 오겠는가 그럽니다. 오던 사람도 간다는 거죠. 여러분, 참 영혼에 생명이 들어가지 못하는 인생은요, 안 사라집니다. 안 사라져요. 결국 사단은 뭐냐? 말씀이 안 들려지도록 이런저런 저런 저런 핑계를 대면서 끌고 나가는 거예요. 한참을 지나보면 확인되어져야 합니다. 아무것도 의미 없이 그저 하루하루 먹고 입고 싸고 자고 반복되어지는 간신히 육신 가리며 사는 인생일 뿐, 뜨겁게 심령이 변화되어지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는 신앙의 자국들은 찾기가 어려워요. 왜 매주 매주 간절히 주님 바라보며 시위대 뜰 안에 갇혀있는 자처럼 간구하는 부르짖음 속에 하루도 쉼이 없이 예배 축복을 지속하는 가운데 영혼들은 반짝반짝 새로워지는가입니다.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힘이에요. 사단은요, 보세요. 사단은 처음에 먹고 입고 싸고 자고 다 이 문제입니다. 이 문제에 어쩌면 인생은요, 이 문제를 풀지 못해서 꺼역꺼역 거리다가 가는 것이 구십 퍼센트일 겁니다. 이 문제에 다 걸려서.
어떤 사람들은 충분히 자기 먹고도 남을 수 있는 거 한도 끝도 없이 쌓아놓고 그냥 가는 사람이 있고, 자기가 그렇게 쌓아놓고도 쓰지 못하고 더 놓고 가는 사람. 두 번째는 뭐냐? 그것이 조금 해결되어지면 끊임없이 자아로 살아가라고, 내 자존심 손상되어지는 것 허락하지 말라고. 여러분, 그것은 곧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입니다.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되고, 말씀의 빛을 비추면서 계속 영혼의 생명을 얻지 못하면 사람, 사, 사는 게 아닙니다. 죽은 목숨이죠. 근데 가서들 물어보세요. 하나님 말씀 없어서 뭐 이렇게 됐다 하지 않고, 가진 것 잃어버렸다, 누구한테 뺏겼다, 사기당했다, 부인이 죽었다, 남편이 도망나갔다, 다 이런 문제 때문에 이렇게 됐대요. 아니거든요. 하나님하고 맞지 않아서 도둑 맞고 뺏기고 난리가 난 거거든요. 이것이 조금 해결이 되어지면, 먹는 문제가 조금 해결이 되어지면 그 다음 뭐냐? 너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네 자존심, 너 저 사람이 너한테 그렇게 말해서 너 저 사람 바라보지 마. 자존심, 네 자아, 네 자아, 막 이걸 가지고 끊임없이 사단은 부추기는데 이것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입니다. 사람만큼은, 다른 피조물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 사람만큼은 하나님 공경하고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영혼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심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그런데 자존심으로 사는 것은 자기를 존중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존중해야 되는데 주존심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자기를 존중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왜 사람들이 그걸 그렇게 듣습니까? 나를 쳤다, 나를 미워한다, 나를 싫어한다, 예물을 못 내니까 나를 박해한다. 여러분, 그게 뭐냐면요, 자기 자존심이, 자기 자아가 손상됐다는 이야기잖아요. 어리석은 거죠. 그 영혼의 생명의 빛이 비쳐서 그 속에 있는 그 영적 고름들을 지금 건드려내는데 그 본인은 뭐라 하죠? 싫어, 싫어, 건드리지 마. 나는 이 고름이 좋아. 계속 고름을 만들 거야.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고름이 터지니까 막 악취가 나는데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짓을 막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사람들은 이 자존심 자아 때문에 왜 일개 대통령이 목을 메고 저기 돌밭에 떨어지고 난리를 칩니까? 나 아니다. 나 그거 아니다. 하고 소신껏 가면 되는데 내 자존심 상했다 이거죠. 내 자아가 상했다 이거죠. 그것은 계속 하나님을 시험하는 겁니다. 주존심으로 살아야 되는 인생이 하나님 대적하는 거죠. 하나님 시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대부분은 뭐죠? 그 말도 안 되는 자존심이라는 자아. 그거 뭐죠? 그 사단의 성품이에요. 그거 깨박살 내는 일입니다. 그거. 그러니까 남의 집에 식모로 살던 사람은 딱 저기로 와 서 있고, 그쵸? 응? 어려서부터 공주로 대통령가에서 살던 사람은 감옥에 들어갈. 하나님이요, 그에게 지금 뭐를 하시는 건지 아십니까? 정말 회개하며 그 영혼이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지금. 음. 제가 아까 권 목사님한테 했던 이야기입니다. 목사님이 어머니 뱃속 태아에서부터 굶고, 무슨 아기가 뱃속에서부터 굶습니까? 수없이 굶고 수없이 매맞고. 목사님의 인생은 충분하게 행복하게 살아야만 되는 조건이 있는 인생입니다. 지금부터는. 겪었잖아요. 그분이 주의 일을 하든 안 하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배고프고 그렇게 배고프고 매맞고 그런 인생을 살아왔던 그분, 왜 그분이 행복하게 살아, 사는 것이 나쁜 거예요? 하나님이 그분에게만 보여주셔서 사람들 속에 있는 악령을 찝어내는데 왜 그분이 행복하게 사는 것이 나쁜 겁니까? 그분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저하고 장로님은 목숨을 걸었어요. 그게 우리 인생의 삶의 목적입니다. 그렇게 저는요, 어디를 어떤 순간에도 푹 찔러봐도 저는 그, 그 말밖에는 안 나와요, 지금. 여러분 보세요. 자존심 자아라는 것이 남아있는 만큼은 늘 사단이가 잡고 끌고 가요.
놓아. 그 인생은 자존심 자아라는 것을 가질 자존심이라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자존심이 있으면 어떻게 그 책에다가 그 어, 일부지만 자기 인생을 그렇게 펼쳐놓을 수 있겠습니까? 그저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 포장해서 더 좋게 말하고 싶고 더 자기를 뽐내고 싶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속을지 모르겠지만 사단은 계속 들락날락 들락날락. 두 번째, 사단이가 우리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을 시험하게, 그러니까 하나님 화내게 만든다 이 말이죠. 하나님을 괴롭히는 거죠. 하나님을 괴롭히는 것이 뭐냐면 인생들이 자꾸만 자기 자아로 자기 자존심을 존중하고 큰일 납니다. 그것은 살리는 것이 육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살리려고 강단을 통해서 막 이야기하는 걸 못 알아듣는 장님 귀머거리들은 뭐라 그랬죠? 왜 저러는가? 못 알아듣, 알아듣는 사람들은 목사님 성령이 지금 강단을 통해서 이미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지. 왜냐하면 자기를, 자기를 막 살려야 되는데 죽이는 일이죠. 여러분, 거의 다 보여지고 들려지는 것에 무릎을 꿇어요. 그러니까 사단은 끊임없이 보여지고 들려지는 것을 가지고 끊임없이 유혹하죠. 그러면 어찌할 수 없이 사단에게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사단의 전략입니다. 사단은요, 끊임없이 하나님 한 분만 경외하며 그분만 높이고 존경하며 살아가야 할 인생들이 그저 사단에게 붙들리면 자기의 생각, 자기의 계획, 자기의 의도, 자기의 충족대로 살아가겠다고 몸부림을 쳐요. 아버지가 인생 지었음을 한탄하시고 불로 깨끗이 쓸어버리신 것처럼 앞으로 불로 깨끗이 정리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으면 다름받는 것을 그렇게도 힘들어합니다.
그러니까들 너무 잘났어요. 하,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나 같으면 무서워서 어떻게 합니까? 저 같으면은요, 하나님 지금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리에서 일어나라 합니다. 육십 년, 칠십 년을 살았어도 난 자리에서 일어나서 난 뚜벅뚜벅 걸어 나옵니다. 그 길이 아니라 하니까. 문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음성으로 안 들리는 거예요. 어떻게 무서워서 있습니까? 가지 말라 하면 돈을 다 물어내서라도 가서는 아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지 말라 해도 가고 일어나라 해도 앉아있는 자에게 내버려 둡니다. 하나님 내버려 두세요. 문제는 그렇게 불순종할 때 반드시 치고 들어오는 것이 뭐다? 사단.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가지 마라. 가면 영육간에 손해가 온다. 저는요.